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예고해드린 것처럼 한글주택에서 주로 시공하고 계신 노출 콘크리트 공법에 대해서 오늘 곽승권 사장님께서 한번 자세히 말씀을 주실 텐데요. 먼저 제가 요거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 주셨으면 정말 더 좋았을 뻔한데 제가 명함을 자세히 보니까요, 사장님께서 한국이랑 일본의 건축사 자격증을 갖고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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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왜 어필 안 하세요?
아이고, 그럼. <laughs> 예, 맞습니다.
일본에서도 공부를 하셨습니까?
맞습니다.
잠깐 어필해 주세요.
저는 그 건축을 일본에서 어, 공부를 했고, 일본에서 또 일도 했죠.
네.
물론 이제 이 주택은 아니었고, 이제 대형 건물이었고, 그래서 이제 구조사무소, 그 다음에 설계사무소, 최종적으로는 이제 시공사까지 이렇게 했는데, 근데 한국에 왔더니 한국에서도 공용이 안 된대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다시 또 한국에서는 한국 건축사, 예, 예, 그렇게 했었습니다.
아, 추가로 더 한국에서 취득을 하셨구나.
예.
이 의사 면허도 어느 나라에서 따면은 한국에서 인정 안 되고 어느 나라에서 따면 또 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본이 굉장히 건축적으로는 선진국인데 그걸 <laughs> 인정을 안 해줘서 두 번 따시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일본은 구조가 굉장히 어렵죠.
음, 네.
왜냐하면 지진이 워낙 많이 발생한 나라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노출 콘크리트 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파주 출판단지가 지금 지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근데 그때 사실 대한민국 단독주택의 붐이 일 정도로 노출 콘크리트 공법이 샥 한번 휩쓸고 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최근에는 전보다는 덜 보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게 주변에서 듣자 하니까 생각보다 되게 까다롭고 그리고 또 가격이 되게 비싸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실제로는 노출 콘크리트 공법 어떤가요?
어, 저희도 어, 외단열 콘크리트 주택 말고 노출 콘크리트 주택도 하고 있습니다. 외단열이 지금 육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한 오, 육 퍼센트 정도의 비용 up만 하시면 노출 콘크리트도 가능합니다.
네. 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오, 육 퍼센트의 비용 추가만으로 노출 콘크리트를 한다라는 거는 이제 오리지널, 어, 노출 콘크리트는 아니고 유로폼으로 타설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안에 코팅 합판으로 이제 형태를 짜서 타설하는 게 아니라 오리지널은 그렇죠.
음. 음.
근데 이제 저희는 일반 유로폼이긴 한데 이제 깨끗한 A급을 써서 이제 성형을 해서 이제 노출 콘크리트 마감을 하는데, 뭐 레미콘부터 시작해서 타설 양생까지 신경 쓸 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 외단열 가격 육백만 원에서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up된 가격으로 노출 콘크리트를 제공하고 있는 이유는 어, 조금 더 저렴하고 실속 있게 노출 콘크리트 집을 좀 제공을 하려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까 말씀하신 요즘 많이 좀 안 보인다라는 게 일단 가격이 일단 일 차적으로 비싸고 네.
음.
또 가격을 비싸게 받아도 또 건축주님들께서 만족하지 않는 이제 품질이 좀 나오거나 하면 어, 뭐 그런 이런저런 영향으로 좀 적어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한글주택에서는 A급 유로폼을 사용을 해서 단가를 줄이면서 이제 노출 콘크리트를 구현할 수 있는, 예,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공급을 하시기 위해서 나름의 이제 공법을 이제 갖고 계시다는 말씀으로, 예, 들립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를 제공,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노출 콘크리트 공법의 가장 치명적인 한계가 이게 열교. 그러니까 외단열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단열로 진행을 하면 어쩔 수 없이 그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단점들이 너무 많다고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런 이게 단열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단점들 어떻게 극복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 이야기는 동감을 못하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제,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가요?
근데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 내단열은 열교 현상이 이게 그림을 그려봐도 열교 현상이 생길 데가 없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안에서 완전히, 음.
안에서 완전히 사면실 다 둘러싸기 때문에 밑에는 이제 바닥 난방용 단열재 들어가죠. 벽, 천정 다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상부가 이제 노출 외부인 경우에는 슬라브 하부에도 단열재가 들어가죠.
네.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림을 그려놓고 봐도 외단열은 열교 현상이 생기는 끊기는 부분이 많이 발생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내단열은 거꾸로 없어요. 일본의 추운 데가 북해도예요.
아, 엄청 춥다고 들었습니다.
삿포로. 그, 그런데 한번 여행을 가보시면 생각보다 노출 콘크리트 건물이 많아요.
음. 음.
추운 지역일수록 어, 단열 성능에서는 외단열보다 더 우월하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일본의 북쪽 지방에서는 오히려 더 내단열을 하면서 외부에 노출된 콘크리트가 더 많다.
마, 맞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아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 새로, 새로운 정보네요.
제가 예, 한번 여행 가시게 되면 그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재밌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음. 그러면 한글주택에서 단가도 작고 단열이라는 측면에서도 충분히 외단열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는 그런 공법을 사용하고 계시면 적극적으로 노출 콘크리트 공법 여러분들 선택하시는 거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앞서 말씀해 주신 한글주택의 노출 콘크리트 공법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는 이제 형틀이라고 하는 걸 유로폼이라는 걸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음,
A급 유로폼으로 어, 형틀을 만들고 타설을 하고, 그 다음에 형틀 해체하고 난 다음에 이제 노출 콘크리트니까 면 처리라고 하는 공정이 또 들어가죠.
네,
이거 이제 크게 이제 맥락이고, 일단은 레미콘 자재, 저희는 대부분 이십칠 뉴턴 강도, 예전으로 얘기하면 이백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강도의 레미콘을 일단 써야 돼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타설을 할 때는 슬럼프치라고 이 레미콘이 주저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건데, 슬럼프가 십이 정도로 해서 저희가 타설을 해요.
네, 음, 네.
조금 묽지 않게.
음.
왜냐하면 물시멘트비가 많아지면 콘크리트는 크랙이 많이 갑니다. 슬럼프치가 낮다는 얘기는 묽지가 않은, 일하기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는, 어, 시공상의 그런 정도의 레미콘이긴 한데, 잘 바이브레이터를 대고 또 밑에서는 나무망치로 이제 두들기고 하는 작업들을 해 나가면 곰보 같은 거 생기지 않아요.
그쵸. 시공자들이 힘들 수 있죠. 예. 음. 음. 음.
곰보라는 건 이제 자갈하고, 어, 쇄골지하고 분리돼서 자갈만 좀 남는 부분이 나오기도 하는데, 타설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이게 면처리라고 하는 과정이 있다고는 하지만 일단은 바탕이 어느 정도 깨끗해야 뭘 해도 이쁘죠.
네. 그쵸. 기본이 잘 나와야.
예, 예. 사람 얼굴도 그렇잖아요.
네.
<laughs> 기본 바탕이 좀 있어야 성형해도 이쁘죠.
<laughs>
그렇잖아요.
네네.
그래서 레미콘이라는 게 재밌었어요.
네.
조금 더 밀실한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해서는 이제 슬라브까지 다 쳤습니다.
음.
저희는 슬라브보다는 조금 더 레벨을 조금 더 이제 올려서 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다음에 저희는 바이브레이터를 한 번 더 대요.
네. 아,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삼십 분 정도.
그게 다 인건비인데.
예, 삼십 분 정도 지난 다음에 한 번 하잖아요.
어.
그러면 당초 레벨보다 조금 높게 타설됐던 게 내려갑니다.
음.
그게 어디선가는 메꿔진다는 얘기예요. 밀, 더 밀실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게 있고, 또 타설 다 끝나고 형틀 해체하고 난 다음에도 형틀 해체하는 것도 저희는 이틀 동안은 살수하면서, 어, 수면 양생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날 바로 탈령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음. 음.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신축 매지라고도 하는데 타설 이음부에 수절목을 돌린다거나 또 이 수직으로, 어, 삼 미터 이내의 간격이 되도록, 어, 유발 매지, 크랙을, 크랙을 그쪽 방향으로 컨트롤 하자는 거죠.
음. 음.
예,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다 시공도면에 그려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그냥 뭐 하고 뭐 면처리만 뭐 미장이든 뭐든 대충 하면 되지 않냐, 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 음.
그리고 그거는 뭐 노출이라고 말은 하지만 좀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지금까지 이제 경험상, 경험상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해서 일단은 좀 아, 어바웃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기준을 잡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콘크리트 타설할 때 이제 레미콘이 오거든요. 레미콘 오면 레미콘 기사님이 제일 먼저 이렇게 딱지 하나 갖고 오시잖아요. 종이를 갖고 오시는데 거기에 보면 강도랑 슬럼프가 나와 있어요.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일단 이십칠, 슬럼프 십이, 요 정도 강도와 슬럼프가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laughs> 내용 들으니까 노출 콘크리트 공법으로 집을 지으면 일반적으로 지을 때보다 더 튼튼한 주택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슬럼프도 더 걸쭉한 걸로 이렇게 짓게 되고, 그리고 강도도 일단 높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슬럼프에 더 오바로 타설을 해놓고 바이브레이터를 더 때려서 이게 다 내려갈 때까지 추가 작업을 한다는 말씀에, 이게 그냥 그런 작업들을 제대로 안 해놓으면 나중에 이 거푸집 떼면, 유로폼을 떼고 나면 꼼보 엄청 많고요.
맞습니다. 곰보 생기고 핀홀 같은 것도 생기고.
중간중간에 그 개미구멍 같은 데들로 이게, 이게 누수에 굉장히 취약한 점이 되더라고요. 근데 원천적으로 그런 것들도 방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노출 콘크리트에 관심 있으신 건축주분들은 이제 거리 다니다 보면은 조금 대형 건물이긴 하지만 뭐 한 사, 오층짜리라도 큰 건물들 민노출이 될 수도 있고, 민노출이라고 하는 거는 이 콩구멍 자리가 없이 그냥 뭐 미장, 어, 언뜻 보면 미장한 것 같기도 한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콩구멍이 있는 노출 콘크리트로 지어진 것도 있는데, 이 타설 이음부에는 수절목이 들어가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네, 그죠. 음, 음, 네,
저희 이사 오기 전에 세곡동이었는데 세곡동 근처에 이제 교회 건물이 있었어요.
음, 네,
예, 그 보니까 그런 수절목이나 유발매지 신축주름 같은 게 전혀 없이 그냥 이제 노출 콘크리트를 핑 콩구멍만 이렇게 있는 그렇게 해놨는데 타설 이음부예요.
음, 음,
뭐 제가 딱 보면 타설 이음부예요. 거기가 시간이 지나면 다 크랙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들, 뭐 돈하고도 연결돼 있는 거긴 하지만 저희는 일단은 건축주님들하고의 스펙에서 약속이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할 걸 해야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기준을 잡고 하고 있습니다.
네. 평당가 육백 대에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이 기본 스펙으로 그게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타설 현장을 가시면요, 바이브레이터 얼마나 꼼꼼하게 잘 때리는지 그냥 적당히 <laughs> 휘젓고 다니시는 거 종종 보거든요.
음.
그것도 안 하시는 현장은 정말 그냥 쓰레기. 지금 말씀하신 것만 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노출 콘크리트 공법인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건축주님들이 알면 좋을 만한 또 공법에 대한 팁이 있으시다면서요.
음, 디자인을 요구하실 때 설계죠.
음, 네.
난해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목조구, 어, 외단열 콘크리트고 노출 콘크리트 불문하고, 만들기 어려운 거는 품질 관리도 그렇고요.
음, 예.
또 공간상으로 데드 스페이스도 나오고 해서 난해한 것보다는 좀 심플하게, 제가 말씀드린 심플하다고 하는 거는 뭐 직사각형 기준이죠.
음, 음,
그렇게 해서, 어, 일 층, 이 층, 뭐 때로는 삼 층까지 해서 이렇게 좀, 어, 입체감을 좀 주면서 배치를 하는 게 노출 콘크리트는 제일 좋습니다.
음, 음,
뭐 이게 라운드가 있다거나, 어, 뭐 너무 얇은 벽이 또 가운데 들어간다거나 이런 거는 좀 없이 그런 디자인을 좀 요구하시면 조금 더, 어, 좋은 품질의 노출 콘크리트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건축사 이러면 욕심을 내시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뭔가 이 나 포트폴리오 하나 만들어야 돼, 뭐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현업에서 시공을 직접 하시는 업체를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많이 누르실 것 같아요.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그럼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네.
우리는 건축주님들의 예산으로 지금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셔서 집을 짓잖아요.
음,
제가 항상 유념하는 게 최적의 예산으로 최선의 품질을 저는 항상 기억을 되새김질을 하고 있어요. 그 최적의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건축주님들 예산이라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음,
이렇게 이게 한도 끝도 없이 돈 내가 줄 테니까 재주 한번 부려봐, 이런 건축주님은 <laughs> 거의 안 계시니까.
그쵸.
그러면 최적의 그 건축주님이 가지고 있는 예산을 가지고 저희는 최선의 품질을 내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음.
최고는 제가 말을 못해요.
음.
이게 현장에서 노출 콘크리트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날씨, 레미콘 배차 간격 등등으로 본의 아니게 공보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음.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품질을 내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노력을 직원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 거죠.
음.
모든 걸 다 화려하고 이쁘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뭐 조명에 나는 목숨을 건다 그러면 조명을 좀 이쁜 걸로 하는 대신에 주방 가구는 좀 저렴하게 한다거나 이렇게 좀 이렇게 힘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돈 많이 주세요, 이쁘게 해드릴게요, 그거는 당연한 거 아닌가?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어떤 면에서는 돈 많이 받고 잘해주는 건 다, 당연한 거고, 좀 부족하지만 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최선의 품질을 내려고 노력하는 게 저는 이제 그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옛날에 대학원 동기 누님의 건축 사례가 생각이 나는데요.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그런 건축사님을 만나서 설계 비용만 이제 수억 단위로 들여서 설계를 하셨어요.
네.
그러고서 단독주택을 지으셨는데 시공사를 이 도면 갖고 찾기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건축사님이 추천해 주신 시공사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까 내가 시공사 선택의 폭도 없었고, 근데도 불구하고 이 지명해 주신 시공사가 결국은 나중에 너무 어려워서 도면을 너무 어렵게 <laughs> 이쁘게 그리다 보니까 너무 어렵게 그려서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일 년 반 만에 두 손 들고서 나가갖고 공사 비용을 따따블을 들여갖고서 거의 삼 년 만에 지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 음, 어, 어,
공사비도 엄청 들었죠. 마음고생 정말 많이 했죠. 그때 가보면 어, 뭔가 다른 주택인 것 같아. 나는 특이성, 뭐 차별성은 있는데 살면서 되게 불편하지 않을까?
음,
<laughs> 이런 생각도 사실은 조금 들었었거든요. 그림만 잘 그린다라고 좋은 주택이 나온 것도 아니고 이렇게 건축사님 직접 이제 설계도 하시고 그리고 시공 경험을 갖고 그게 하자 발생 요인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돌다리 두들겨 보시고 그렇게 건축을 하시면 아무래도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 착한 건축 비용에 맞춰 갖고 이제 도면이랑 시공법을 제안을 해주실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일반 예비 건축주님들이 한글주택을 만나면 그냥 원스톱으로 진행되는 시스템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면 음. 이제 영업 매니저가 첫 번째 대면되는 창구가 되겠죠. 그래서 영업 매니저를 필두로 어, 계약을 하시고 나면 설계, 대략 설계부터 시작해서 실시 설계, 인테리어 미팅, 착공, 준공까지 예, 저희가 일괄해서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건축주님이 이 대응을 해야 되는 사람이나 업체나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좀 많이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건축주님이 관여해야 되는 부분을 좀 줄여드리려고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비 건축주님들이 사실 어느 시점에 시공사를 만나서 상담해야 좋을지 이걸 저한테 여쭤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사장님이 이제 필드 경험이 이십여 년 되시니까 지금 집 짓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느 시점에 한글주택에 콜을 하면 좋을까요?
어, 좋은 질문이신데요.
음.
조금 여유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오월이잖아요. 음. 추석 때 집 입주하고 싶은데 가능해요? 라고 하면 이거는 좀 물리적으로 힘듭니다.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최소 설계하는데도 뭐 몇 번의 미팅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틀리지만 뭐 설계도 삼, 사 개월 그 이상 걸리죠.
음.
어, 착공해서 공사하는 물리적인 기간도 있고, 어, 이것저것 준비해야 되는 인허가나 이런 우리가 좀 대기해야 되는 기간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여유 있게 계획 세우시고 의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한글주택에서 제공하고 있는 원스톱 상담 시스템을 여기 밑에 전화번호 공지해 드릴 테니까요. 한번 전화해서 예약하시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오시면 지금 뒤에 보이는 이 건축자재들 보이시죠? 예, 이 층에 건축자재 쇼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웬만한 건축자재 여기서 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층에는 모델하우스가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상담까지 다 받고 원스톱으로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서울 경기권에 계시는 분들은 그냥 문정동으로 예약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오늘 노출 콘크리트 공법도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평단가 해소되셨죠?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공법이 또 어떤 부분이 외단열, 내단열, 노출 콘크리트 공법 어떤 게 여러분들한테 또 장점이 있는지 충분히 이제 두 편으로 이해가 되셨으니까 한글주택이 얼마나 잘 지는지 현장을 보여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현장 공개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 한글주택의 철근 콘크리트 시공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